안녕하세요. 소프트캠퍼스 윤재성입니다. 이번 시간에 살펴볼 내용은요, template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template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리가 전 시간에 view 객체를 만들어서 데이터를 세팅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수값도 세팅하고 문자열도 세팅하고 이런 걸 한번 해봤는데요. 이러한 값들을 순수한 값으로 인식하는 게 아니라 HTML 코드로 인식해서 세팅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프로젝트를 만들겠습니다. 자, 파일에 New에 Dynamic Web Project 해주시고요. 얘를 template이라고 프로젝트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template이라고 프로젝트를 만들어 주시고요. 자, Finish 누르겠습니다. 자, template의 web content에서요. 자, 마우스 클릭 New에 HTML 골라주시고요. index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index라고 만들어 주시고요. 자, Finish 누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div 태그를 일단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div id는 test1이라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해주시고요. 자, script, script, window.onload 해주시고요. 자, 먼저 id가 test1인 div 태그를 관리하는 view 객체를 먼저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var test1은요, new view 해주시고요. el은요, 샵 test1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안에서 사용할 데이터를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 해주시고요. 자, a1이라는 이름으로 문자열 1, a2라는 이름으로 문자열 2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고요. 자, 여기 안에서요. 자, h3 a1, h3 a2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걸 실행해 주시면은 자, 이렇게 문자열이 세팅되는 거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이 id가 test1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id가 test1인 태그 객체를 가져와서 view 객체로 관리를 하게 되는데요. 이 id가 test1인 이 div 태그 안에서 이렇게 a1, a2 해주시면은 이 데이터에 세팅되어져 있는 a1, a2를 여기에 세팅을 해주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세팅될 데이터가 문자열이나 숫자나 이런 게 아닌 HTML 코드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3, 자, 문자열 3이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div 태그를 열어줄게요. Div 태그를 열어주시고 여기 안에다가 h3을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것들 보시면 그냥 문자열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번에는 태그가 섞여져 있는 문자열입니다. 이거를 실행해 보시면은요. 자, 이렇게 출력됩니다. 요거를 html 태그라고 인식하는 게 아니고요. 요거 자체를 그냥 문자열이라고 생각하고 문자열 값을 세팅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요, 문자열이 아니라 html template이라고 인식을 해서 html 코드를 세팅하고 싶다 라고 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vhtml이라는 속성을 이용해 주시면은요, 지정된 태그를요, html 코드로 인식해서 binding 하게 됩니다. 그래서 div vhtml은요, 자, 데이터 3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주시면은 데이터 3이 아니라 a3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a3에는 이 문자 값을 읽어와서 html 코드라고 생각을 하고 이 div 태그 사이에다가 삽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새로 고침해 주시면은요, 이렇게 나옵니다. 자, 개발자 도구 띄워주시고요. Element 탭 눌러주시면 이렇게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런 문자열인데요. 요거는 이렇게 태그가 삽입되는 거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이렇게 여기 이렇게 닫는 괄호로 해주시고요. 새로 고침해 주시면은 자, 이렇게 html 태그가 만들어지는 걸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출력해 주시면 문자로 출력되고요. vh라는 속성에다가 요 html 코드가 들어가져 있는 값을 세팅해 주시면은 이 문자를 html 태그라고 인식을 하고 요 태그 사이에다가 세팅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html 코드를 세팅하실 때는 vhtml 속성 이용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vbind가 되겠습니다. 특정 태그의 속성을 설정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vbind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자, 여기다가 자, img 태그 하나 만들게요. Img 이미지 태그죠. 자, 먼저 이미지를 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스 코드와 같이 제공되는 이미지입니다. 자, 이 logo.png 파일인데요.
자, web content에서 마우스 클릭 new의 폴더 클릭해 주시고 이미지라는 폴더를 만들겠습니다. 이미지 해주시고 logo.png 파일을 여기다 이렇게 붙여넣기 그래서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자, 여기다가 A4라는 이름으로요. 저 파일의 경로와 이름을 세팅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시고 img src는요. A4. 자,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요거를 새로 고침해 주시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출력한 결과 보시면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즉 A4라고 세팅되어져 있는 문자 값이 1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A4 자체가 출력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러한 속성을 설정을 하실 때는요. 속성들을 설정하실 때는 vbind를 이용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A5는 뭐 300, A6은 200 이렇게 넣어 줄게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img 해주시고요. Vbind 속성 이름을 넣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A4 이렇게 해주시고 새로 고침해 주시면 이렇게 이미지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만들어지는 태그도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다음에 요거는 width, 요거는 height로 세팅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vbind width는 A5, vbind height는 A6. 그 밖에 여러 가지 다른 그 속성들이 있다고 하신다면은요. 그 속성들을 세팅하고 싶다고 하신다면 vbind 하시고 속성 이름 그리고 요 데이터에 세팅되어져 있는 이름을 넣어주시면은 그게 반영이 됩니다. 나중에 이 데이터들은 서버로부터 데이터를 받아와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새로 고쳐해 주시면은 예. 아, 이제 쉼표를 찍었네요. 지워주시고요. 쉼표가 있으면 안 됩니다. 중간중간에. 다시 새로 고쳐해 주시면은 이렇게 이미지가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만들어진 html 태그는 이렇게 만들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학습 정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HTML, vbind 속성을 이용하셔가지고요. html 코드를 재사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template에 대한 기본 내용은 이렇게 되는데요. 이 template을 좀 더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좀 몇 가지 기능이 더 제공이 됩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인 template에 관련된 내용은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